방어 태세! 돌진! 한 줄기 번개가 밤을 밝혔다.
내가 없으면 안 되는군. 바다 코끼리 전력 나야. 있어?
한 줄기 번개가 밤을 밝혔다. 내리치는 번개여!
정말 위험했어. 지금껏 만난 적 중에 가장 위험했어. 혹시 이놈이 사제가 본 마수가 아닐까?
글쎄.
안 돼! 얼른 일어나! 뭐 하는 거야? 1호, 1호! 괜찮아? 죽으면 안 돼! 정신 차려!
넌 책의 주인인가?
나는 그곳에 있었어. 참극의 밤, 폭군의 성체.
어? 머리가 아픈 거야?
여기는?
그 하얀 머리 여자가 널 토드버그까지 데리고 왔어.
그녀는?
고맙다는 인사를 하자마자 사라져버렸어. 아, 그런데 참극의 날에 그곳에 있었다고? 그럼 알고 있다는 거야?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핀나르를 만나야겠어.
자네가 참극의 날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것인가?
말한 대로야. 나는 그곳 기간트폴에 있었어.
설마 해방군의 선봉이었던 에드워드의 튜멜른 기사단이었다니. 자네의 말대로라면 저 죽음의 나무는 아마 마그누스 그 자체.
사람이 저런 나무로 변하다니 대체 무슨 목적인 거야?
그리고 결국 모든 해방군도 저 나무에 의해 생명을 빼앗겼다는 건가?
죽음의 나무가 생명을 빨아들여서 어디에 쓰려는 거야?
망자란 영혼이 없는 존재라고 하지. 저 죽음의 나무는 수많은 영혼을 빨아들여 망자로 만들고 있네. 마그누스는 그 영혼들을 모아 무엇을 하려는 것인가?
혹시 다른 기억도 돌아왔어?
다른 건 아직.
기사단 일원으로 에드워드 왕자를 따라 출전했고 참극의 밤에 기간트폴에서 싸웠던 것. 아직은 그것만 기억난다 이거지? 거기서 베다의 선택을 받은 거구나. 나에게는 없는 베다의 기억이야. 그럼 왜 책의 주인으로 선택받았는지 이유도 모르겠구나?
책의 주인은 우연히 되는 것은 아니네. 베다가 자네를 선택한 데는 아마 이유가 있을 거야. 자네의 잃어버린 기억 속에 그 이유가 있겠지. 자네 말대로 책의 주인이 된 자네는 베다의 심장을 찾는 임무를 받았지. 여신이 나에게 자네를 보낸 것도 이유가 있을 걸세. 어허허, 결론도 나지 않는 이런 추측은 여기까지 하지. 알고 있겠지만 법왕청의 사제가 난리를 치고 갔네. 자신이 본 마수는 거대한 날개를 가졌다며 자네가 제대로 일을 못했다고 떠들더군.
날개를 가진 마수라고?
그의 말대로 사제들과 호위병들을 전멸시킨 마수는 여태까지 당신이 없앤 마수들과 다른 놈인 것 같아. 그가 아무리 겁쟁이라고 해도 거대한 날개 달린 마수의 형태를 착각하기는 쉽지 않겠지.
인간의 형태를 완전히 버린 마수가 나타났다면 암흑의 시대가 시작됐다는 뜻이겠지. 이런 상황에서 자네가 토드버그에 와서 해준 일들은 그 어떤 자들도 해내지 못한 일일세. 자네 덕분에 피난민 임시 거주지에 다시 정찰대를 보낼 수 있게 됐네. 염치없게도 다시 부탁하네. 그 마수를 처단할 수 있는 사람은 자네뿐일세.
뭐, 결국 사제가 본 마수를 찾아보란 거지?
맞아. 펠렛 산길을 통해 마을의 가장 깊숙한 곳, 악몽이 내린 묘지까지 수색을 부탁해. 펠렛강을 넘어서는 순찰도 힘들 정도로 피해가 심각해. 조심하도록 해.
고마워.
빛나르님, 이제는 법왕청의 서신 이야기를 해줘야 하지 않을까요?
법왕청이 무엇을 꾸미는지 알 수 없는 현재, 섣불리 그에게 내용을 공유할 수 없네. 내 예상보다 법왕청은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
하지만 결국 법왕청에 답변을 보내셔야 될 겁니다.
아직은 괜찮네. 우리가 반응하지 않는다 해도 대륙 건너의 우리에게 당장은 어쩌지 못할 걸세.
맛있는 걸 준다며? 나도 줘!
그게 지금 식재료가 다 떨어져서요.
뭐? 그럼 우린 못 먹는 거야?
혹시 재료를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
우리가?
재료만 가져다 주시면 제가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릴게요.
맛있는 요리? 좋아! 뭘 하면 되는데?
어렵지 않아요. 야수들을 조금만 처리해 주시겠어요? 야수가 남긴 신선한 식재료를 이용하면 아주 풍미 깊은 요리가 완성될 거예요. 아, 이럴 때가 아니라 얼른 요리할 준비를 해야겠어요.
맛있는 음식인 거 맞아?
<laughs> 장 보러 오신 거예요? 뭘 드릴까요? <laughs> 장 보러 오신 거예요? 뭘 드릴까요? 맛 좋고 몸에 좋은 재료 가져가세요. 토드버그 주위 산야에는 아직 멀쩡한 동물들이 있어요. 그리고 성 뒤로 농지도 있고요. 안심하고 두셔도 돼요. 정찰대가 가져오는 소식은 늘 좋지 않아요. 그렇지만 아직 우린 괜찮아요. 이렇게 먹을 게 있잖아요. 책의 주인님, 좋은 하루 보내세요.